두산베어스 이승엽 감독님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가을 야구 첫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뭐 우리 중간 투수들이 잘 던져줬는데 아, 타선에서 아, 조금 찬스 때 아, 살리지 못한 게 좀 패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패했지만 내일은 오늘 부진했던 어, 타자들이 어, 투수들을 도와줄 거라고 믿습니다.
곽빈 선수를 초반에 좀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좀 계획대로 안 풀렸던 경기인 것 같아요. 내일 좀 어떻게 타선도 그렇고 변화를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글쎄요, 뭐 지금 이제 막 경기가 끝났기 때문에 어, 코치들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내일은 뭐 내일 만약에 패하게 되면 어, 올 시즌을 어, 끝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투수들, 모든 타자들 총동원해서 뭐 어떻게든 승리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일 첫 번째 투수 예고와 또 팬들에게 내일 어떤 경기 보여주실 건지 각오 부탁드립니다.
어, 내일 어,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는 최승용 선수고요. 오늘 많이 찾아주신 팬들에게 어, 승리로 보답하지 못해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내일 어, 모든 두산 팬들이 한마음이 돼서 어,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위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승엽 감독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